친구들 안녕하세요. 홍윤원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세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도록 할 거예요. 고린도전서 8장 4절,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고린도전서 8장 4절 말씀입니다. 친구들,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을 알고 있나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일까요? 바로 돈을 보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는 직업이에요. 왜 이런 직업이 생겼을까요? 어떤 사람들이 나쁜 마음으로 진짜 지폐와 똑같이 생긴 가짜 지폐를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진짜 지폐와 매우 비슷하게 생긴 가짜 지폐 때문에 피해를 당한 사람이 없도록 가짜 지폐를 구별하는 위폐 감별사라는 직업이 생긴 거예요. 그렇다면 진짜 지폐와 가짜 지폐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도 진짜 지폐와 가짜 지폐를 한번 구별해 보시기 바래요. 아주 쉬운 문제인데요. 정답은 몇 번일까요? 맞아요. 바로 2번이에요. 1번은 진짜 지폐를 따라서 그린 가짜 지폐예요. 만약 식당에서 음식을 먹고 1번 지폐를 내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가짜 지폐를 받을 수 없다고 진짜 지폐를 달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가짜 지폐는 사용할 수 없어요. 왜 가짜 지폐는 사용할 수 없을까요? 그것은 진짜 돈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가짜 돈은 가치가 없어요. 진짜 지폐는 돈으로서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살 수 있지만 가짜 지폐는 그냥 종이에 지나지 않는 거죠. 이 외에도 세상에는 진짜를 흉내내어 만든 가짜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가짜라고 해도 진짜 능력을 똑같이 가질 수 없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세상의 가짜들과 다르되 참되시고 유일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오늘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오늘 출애굽기 7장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모세를 준비시키고 계셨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형 아론과 함께 애굽 왕 바로 앞에 섰어요. 그리고 당당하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내 백성을 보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먼 길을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바로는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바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안 돼. 하나님이 누구인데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하느냐? 난 내 노예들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애굽에서 무서운 벌을 내리실 것이라는 걸 바로에게 알려주었어요. 하지만 바로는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전보다 이스라엘 자손을 더 괴롭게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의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신 거예요. 이것을 재앙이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내리실 수 있는 재앙으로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신이심을 알려주었어요. 애굽 사람들은 많은 것을 신으로 섬기고 살았어요. 태양, 동물, 강 같은 것에 절을 하면서 그것들이 자신의 소원을 들어줄 거라고 믿었지요. 하나님은 재앙을 통해 애굽 사람들의 신으로 섬긴 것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심을 보여주셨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나일 강물을 피로 만드셨죠. 그러자 강에 있는 물고기들이 죽고 사람들을 마실 물이 없어서 힘들어했어요. 하지만 백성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바로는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절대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어! 라며 더욱 강하게 고집을 부렸지요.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였어요. 강에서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애굽 온 땅을 뒤덮었어요. 사람들이 살고 있던 집안에도 이불 속에도 그릇 속에도 개구리가 가득했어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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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운 개구리 소리로 사람들은 견디기 힘들었어요. 하지만 바로는 이번에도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어요. 세 번째 재앙은 이였어요. 땅의 모든 먼지가 작은 벌레인 이로 변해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 이후에도 파리떼가 잉잉거리면서 하늘을 까맣게 보이도록 날아다녔고 돌림병으로 나귀, 소, 양 등 많은 동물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어요. 또 사람들에게는 종기가 생겨서 고통스럽게 되었고 우박이 내려서 사람이나 동물이 우박에 맞아 죽고 농사를 망치게 되었어요. 그리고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남아있는 모든 곡식, 들판의 풀까지 모조리 먹어버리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곡식이 없기도 했어요. 흑암이 사흘 동안 계속되어서 사람들은 앞이 보이지 않아 생활을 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9가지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모든 우상을 심판하셨어요. 이 재앙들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누가 우박을 내리게 할 수 있을까요? 누가 빛을 가려 세상을 어둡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재앙을 겪고도 바로는 여전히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아주 강력한 재앙을 내리셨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처음 난 모든 것이 죽는 재앙이었어요. 바로 첫째 아들에서부터 종의 아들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모든 동물의 첫 새끼까지 다 죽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생명을 다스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들은 이 무서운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흠이 없고 깨끗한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대문 양편과 문 꼭대기 부분에 칠하거라. 이것은 나를 믿는다는 표시니 그 집의 재앙을 피할 것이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에 발랐어요. 그날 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 말씀대로 행한 집에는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재앙이 피해간 거예요. 그렇다면 애굽 사람들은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애굽 사람들은 한밤중에 모두 깨어 일어났어요. 내 아들, 내 아들, 온통 애굽의 큰 소리로 통곡 소리가 났어요. 애굽의 모든 집의 첫째 아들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애굽의 왕 첫째 아들까지도 말이에요. 바로 왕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말했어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데리고 가서 너희의 하나님을 섬겨라. 아들을 잃은 바로는 절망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낸 거예요. 이렇게 열 재앙이 끝나고 난 뒤에야 이스라엘 자손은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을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임을 알려주셨죠. 이렇게 흑암을 만들기도 하시고 개구리들은 떼로 몰려오기도 하시며 생명까지도 다스리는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이세요. 이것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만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섬겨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더욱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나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을 받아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돈이나 지식, 건강 이런 것들이 최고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돈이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고 지식이 있으면 성공할 것 같고 그뿐 아니라 건강이 있으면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모든 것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고 때론 거두어 가실 수도 있으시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참되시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평생 하나님만을 가장 소중히 여기며 섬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전사님이 말씀 마무리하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유혹을 받아요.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생길 때도 많을 거예요. 하지만 그러한 것보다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고 때론 거두어 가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왕 되신 분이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또 다음 주에 만나요.